근데 이재명 대통령의 언론관이 대통령 전용기에서 너무 잘 드러난 장면이 있었습니다.
네.
전에 방출됐다 돌아오신 쪽한테 기회를 주세요.
어, 엠비씨에게 기회 많이 줘라.
아.
어.
아직 안 왔어요.
네, 숫자가 늘었습니다.
<laughs> 네, 아십시오.
네,
네. 전에보다 숫자는 늘렸다고요?
맞습니다. 윤정부 시절보다 문정부 시절이 더 많았고요. 그만큼 늘어났습니다.
네. 어쨌든 저희는 이제 언론인 여러분들한테 최대한 기회를 좀 많이 드리자 이런 입장입니다. 저번에 우리 엠비씨는 쫓겨났다가 이번 다시 복귀한 겁니까? 아, 아 그랬어요? 좀 조심하시죠. <laughs> 어쨌든 그런 음, 일들 없이 예. 또 우리 대통령실 파, 그러니까 출입 기자?
맞습니다. 네.
그것도 지금 뭐 중단된 데가 꽤 있다고 어, 뭐 그런 데도 가능하면 제한 없이 함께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, 다시 복원, 복원 중입니다. 네.
아.
그리고 꽤 제가 최근에 말씀을 듣기로는 소통이 잘 안 된다고 꽤 불만이라는 얘기가 있던데 아닌가요?
아니, 뭐, 그건 아주 초반 얘기고요. 지금은, 네.
괜찮아요? 아닌 것 같아요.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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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변인.
좀, 좀 더, 아마 초기라서 시스템이 잘 안 갖춰지는 바람에 조금 이게 소통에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또 대변인실이 조금 체제가 갖춰지면 여러분들의 불편함이나 이런 것도 많이 개선될 겁니다. 어쨌든 국민들의 눈과 귀 역할을 하시는 분들이시니까 잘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입니다.